좀 있으면은 어, 항주 아시안게임 한일전이 시작됩니다. 글쎄요, 뭐 편파토 티비에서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음, 약간 좀 여유가 있는 먹고 살만한 프로 스포츠가 대외 경쟁력은 사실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뭐 프로야구도 그렇고 프로 배구, 프로 농구, 뭐 프로축구, 여자 아직 뭐 축구는 결과가 아직 안 나왔고, 물론 근데 결승까지 갔지만 전체적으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아, 뭐 말 나온 김에 그 한국의 가계부채가 너무 역대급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다고 하네요. 뭐 제가 늘 말씀드린 부분과 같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가계부채는 어디서 오느냐? 당연히 어, 아파트 사는, 비싼 아파트를 살기, 사기 위한, 뭐 예를 들면 십억짜리 아파트를 살기 위해서 뭐 칠, 팔억 어, 빚을 내서 사고, 그 빚을 내서 사기 위해서 또 이제 그 아파트가 또 올라가는 거죠, 값이. 그러니까 뭐 조선일보나 동아일보나 보수 언론에서조차 등신이다. 지금 윤석열 정부 등신이다. 추경호 같은 놈들. 그러니까 완전 등신 새끼들이다. 왜냐? 집값이 자연스럽게 내려갈 수 있는데도 그것을 오히려 그것을 가로막는 그런 등신들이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 보수정, 보수 신문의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렇지 않아요. 집값이라는 것은 이 플럭스가 있는, 경제라는 것도 플럭스가 있고 집값도 플럭스가 있는 거죠. 계속 오르기만 하면 사실은 안 되죠. 될 수도 없는, 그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고. 자, 자본주의 경제 논리에 의하면은 공급이 많으면은 떨어질 때도 있는 거고, 어, 경제 여건이 안 좋으면 떨어질 때, 이런 것이 사실 자연스러운 소위 니네들이 말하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 아니냐. 그런데 떨어지는 집값을 그냥 강제로 붙여, 붙집어 놓으려고, 어, 대출 한도를 완화시켜주고 그러면은, 그러니까 사실 부실하고 무능한 기업들이 도산되지 않고 겨우겨우 이 수혈을 통해서 살게 되면은, 그럼 건전한 기업들은 역으로 죽는다. 누가 그럼 그런 건전한 기업가 정신을 통해서 그런 걸 통해서 노력을 하려고 그러느냐? 다들 이 연명하려고만 하지. 실제로 우리나라에 적지 않은 기업들이 이익을 못 낸다. 근데 그 이익은 주로 이제 국가의 어떤 뭐 도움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 근데 그것보다는 더 큰 문제는 이렇게 빚으로. 그러니까 대출을 해서 집값을 유지하고 집값을 유지하는 것 속에서 분양가 이런 걸 통해서 어 이제 부, 불로소득이 생기고, 지금 도산에서 없어졌어야 될 기업들이 생존을 하고, 자연스럽게 이게 선순환이 돼야 될 걸 가로막고 있다. 어떻게, 어떻게 할 거냐 지금 이거를. 음, 너무나도 엉망 아니냐. 저도 사실은 그게 걱정입니다. 그러니까 어, 언젠가는 이게 무한정으로 그 부채가 지금 뭐, 뭐, 몇, 몇, 그래도 십삼 조가 늘었다고 하는데, 일본의 삼십 년 동안의 그 이 엉망이, 잃어버린 삼십 년이 한국에도 올 수 있다. 이제는 임박한 것이 아니냐. 그때는 감당을 못한다. 무너져버리면. 무능하고 진짜 근시안적이고 정치는 정자도 모르고 능력도 없는 대통령, 또 그의 마누라, 어, 이, 그, 그걸 중심으로 형성된 집권당들이 이제 오죽했으면은 보수신문에서 그런 얘기예요. 왜 이렇게 대통령은 바깥으로 놔둘라고만 하느냐. 마누라 데리고 바깥으로 계속 놔둔다. 국내 정치, 경제 능력 없고, 어, 뭐 경제적인 어떤 대안도 없고, 정치는 뭐 아예 그런 능력도 없으니, 어, 바깥으로 나가면 국가원수로 대접받으려고만 하고, 그것도 마누라 데리고 나가서 그런, 그것만 하려고 하는. 결국은 정치가 실종되고 극한 투쟁이 되고, 머저리 같은 장관 관료들, 그 갖고, 갖, 갖지도 않은, 그 대먹지도 않은 그 장관급들, 그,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그런 허접한 인간들이 어떻게 그 장관이랍시고 나와갖고 어, 뭐 그런데 거기에다가 이제 검사들, 자기 말 잘 듣는 검사들로 공천해 갖고 대충 뭐 삼사십 석만 유지해서 미정, 이런 어떤, 어, 이게 결국은 대, 가계부채의 증가가 그, 그 부분이 아니냐. 그러니까 끝까지 이제 자기 정권 끝날 때까지 가계부채로 경제를 유지하고, 뭐 누가 됐든 이제 자기는 나 몰라라 튀면 그만. 물론 그거는 문재인 정부, 문재인 정부에 있던 그, 그 누구냐, 그, 그 무능력 짜, 짝이 없는 그 장관 나부랭이들, 어, 소위 팔육그룹의 이 그 쓰레기 같은 것들 똑같은. 그러니까 만약에 이재명이 이거를 뭐 다음 대선에서 이걸 걷어 정권을 온다 한들 대안은 있느냐? 지금 봐, 보는 이재명 주위에 있는 그 허접한 인간, 인간 같은 것들, 같지도 않은 것들도 똑같이. 그럼 결국은, 그럼, 그러니까 좋다. 윤석열의 정부 무능, 부패. 대안이 뭐냐, 그럼. 이재명, 너의 대안이 뭐냐? 네가 하려고 하는, 네가 정권을 잡았을 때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음, 섀도우 캐비넷, 그리고 기본적인 경제 운영에, 그러니까 이 반사이익이 아니라, 저는 사실 그게 제일 이 가계부채의 폭증을 통해서 경제는 내 동댕이 친 윤석열 정부 얘들의, 윤석열과 그의 마누라가 바깥으로만 나돌아다니면서 하려고 하는 거, 이걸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진짜 치밀하게 사람과 대안을 세우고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무리한 거 요구하나요? 오랜만에 그 정치 얘기했습니다만. 그래서 어, 솔직히 이재명 주위에 있는 애들을 못 믿겠다. 어차피 그 밥에 그 나물들 아니냐. 다 뭐 비슷할 것 같지만, 어제 뭐 이동형 뭐 유튜브라든가 김어준 유튜브 뭐 이런 거 보고 다 봐도 그 밥에 그 나물들 다 그냥 그 권력에 그, 그 찌꺼기만 쫓아다니는 인간들 주변들에. 어, 그게 아니라 실, 진짜 실력 있고 뭔가 좀 할 수 있는 애들의 섀도우 캐비넷을 통해서 어, 어떤 경제 정책의 비판만이 아니라 어떤 근간들을 만들어내고 뭔가 이렇게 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에 대한 대안, 그러니까 집권, 수권 세력으로서의 대안을 만들어가는 차분함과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 이런 것들이 이게 아니겠나? 내가 너무 무리한 걸 말하나? 어, 그게 없기 때문에 저 참, 참 긴가민가 합니다. 어쨌든 자, 어, 정치인 그만. 아, 뭐 이런 건 어떻습니까? 음, 그 이제 전국의 치안센터 오백칠십육 곳을 폐지하려고 한 경찰청에서 한다고 해요. 글쎄요, 여러분은 지구대, 사실은 예전엔 파출소가 다였죠. 근데 지구대로 서너 개로 재편이 되고 나머지는 그냥 치안센터인데 낮에만 근무하거나 그냥 문, 문이 닫혀 있는 건물인데 비어 있는. 그런데 시골대 많이 보시고 중소도시도 많이 보시고 서울도 몇 군데 그런 데들 꽤 많이 있습니다. 자, 음, 그래서 이제 전국에 있는 오백칠십육 개 치안센터, 그러니까 지금은 그래도, 그래도 이제 근무하는, 그러니까 걔네들을 빼서 이제 뭐 기동 순찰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하겠다는 거죠, 말하자면은. 에, 그 치안의, 치안의 정서적 치안 불안이란 게 뭘까? 그러니까 경찰관이 근처에 있는, 있다고 하는 것, 그것이 지역민의 치안 불안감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된다. 그리고 안전한 공간이라고 하는 어떤 이미지. 그러니까 지금 치안의 첫, 어떤 가장 큰 어떤 그 패러다임이라고 하는 것이 과거에는 음, 공간, 그 공간에 가면은 적어도 무엇인가를 얻을 수 있다. 그게 아니라 동사무소는 동사무소대로, 지구대는 지구대로, 그러니까 파출소는 파출소대로. 그러니까 이게 흔히 말하는 이십일 세기 새로운 어떤 치안 패러다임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 나가야 되는데, 이게 이런 거죠. 어떤 공간에 그 도시 근저 외곽에 주폭들이 있다. 아니면 평소에 계속 괴롭혀 술 처먹고 괴롭히는 놈이 있다. 걔를 지구대나 경찰로만 할 수 있느냐? 그거 못하죠. 도둑질, 뭐 성범죄, 이거를 범죄자 잡는 걸로만 할 수 있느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역 치안이라는 게 뭐고, 그걸 어느 중심으로 해야 되고, 그리고 그것이 빈 공간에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한 커뮤니티 칼리, community policing이라고 합니다. 지역사회 경찰활동, 지역사회 치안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에는 고민을 하긴 한 거냐? 사람이 부족하니까 이리 꼬다 메꾸고 저리 메꾸고 아랫돌 빼서 윗돌하고, 음. 경찰, 전국 경찰 직장협의회라는 데가 있어요. 물론 어, 얘네들이 이 직협이라고 하는데 치안센터 폐지할 때에 뭐 반대하고 그럽니다. 물론 얘네들이 반대하는 이유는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반대하는 이유 중에 부정적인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나이도 많고 또 실제로 현업에 뛰기 어렵지만은 정년에 거의 다 된 사람들이 치안센터에 근무하면서 지역 치안을 한다. 그러니까 이제 맞아요. 아저씨 같은 사람들이 저, 저, 저 나이만큼 한 사람들이 근무하면서 일종의 푸근한 어떤 형태로 하고 뭐 이런, 이런 느낌인 거죠. 아니, 그런데 그게 그런 것도 의미가 있지만은 그냥 결국은 힘없는 이제 나갈 때 갈참, 갈참이라고 하죠. 얼, 얼마 되지 않은 사람들 그냥 쉬려고 하는 데 아니냐. 거기에 대한 비판은 뭐냐? 대안은 뭐냐? 오히려 그런 지역 치안센터 같은 데에 젊고 유능한 애들, 빨빠빠리빠릿한 애들을 해낸 것이 기동성도 있고 좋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치안 패러다임, 기본적인 어떤 그 큰 형태의 틀에 대한 생각이 사실은 없는 거죠. 어, 말하자면은 어, 이런 형태의 구체적인 철학이 없는 상태에서 인력만 아니면 뭔가 그러면 그런 애들이 경찰이 수사는 제대로 하느냐? 제대로 하는 것 같지 않아. 마약 수사, 폭력배 수사, 보이스피싱 뭐 이런 거 제대로, 제대로 하고 있나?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모른다는 건 제대로 된 평가가 진행이 되고 있지도 않아. 왜? 수사가 제대로 됐는지에 대한 평가를 누가 합니까? 아무도 안 해요. 성과가 얼마, 아무도 몰라요. 그냥 하니까 하는 거예요. 범죄가 이만큼 일어났는데 해결은 이만큼 했어. 과정이 이래. 아무도 평가하지 않아요. 평가했다고 하지만은 말 그대로 그냥 그거는 지들이 그냥 자유행위한 거예요. 경찰. 그걸 어떻게 믿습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인 신뢰가 없어. 어떻게 하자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치안센터를 오백 몇십 개, 오백칠십육 개를 없애겠다고 하는 경찰청의 계획이라고 하는 것이 전체적인 치안 패러다임과 치안 어떤 그 틀을 고려해서 뭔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지금 막 그 저기 뭐 무차별 범죄 터지고 이런 모자르고 무능하고 지들끼리 막 심리적 문제 있고 대통령은 근데 검사 출신이라서 경찰 니네 새끼들이 뭐 수사는 왜 수사 수사는 다 검찰이 해. 니들은 그냥 서서 순찰만 해. 이런 주먹구구식이 이 상태에서 될 수 있느냐 이게. 이게 가능하긴 하냐. 이게 대한민국 국가의 치안을 교육, 교육이 백년지대계라고 하면요, 치안 정책은요 최소한 삼십 년 대계는 됩니다. 음, 그걸 못하면은 결국은 우리가 어, 그 보세요. 뉴욕 그 치안 결국은 경찰이나 그 애들한테 총 주고 이제 총 쏘러 다닙니다. 서부, 서부, 서부 시대가 되는 거예요. 왜? 이게 대안이 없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기본적인 소위 이제 치안 전문가, 아니 범죄 전문가라고 하는 기본적인 자칭 떠들고 다니는 그 가지도 않은 새끼들, 그 뭐 하는 뭐 어떤 사립대학교에 무슨 경찰학과 교수라고 하는 둥 무슨 뭐 하는 인간들, 도대체 머리는 달고는, 머리는 왜 달고 다니는 거니? 참, 어, 무엇인가 이렇게 좀 지금의 문제에 대해서 뭔가 어떤 대안 아니면 비판 이런 것도 안 하고 그냥 위에서 경찰이라든가 정권이나 이런 데 던져주는 고깃덩어리나 이 고기 부스러기나 처먹으려고 하는 이런 부분에서 좀 아쉬움, 안타까움을 많이 느낍니다. 치안센터가 오백칠십육 개 폐지가 됐는지 어떤지 모르겠어요. 어느 라인에서 어떻게 될지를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여튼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대낮에 강남역 인근에서 강남역 십일 번 출구에서 오후 한 시 오십 분쯤에 팔에 주사기, 벤치에 앉아서 팔에 주사기를 꽂으려고 하는 모습을 발견한 거예요. 자, 아니 근데 여러분 뭐 당뇨병 있는 사람들이 뭐 이런 거 할 수 있죠. 인슐린 주사 할 수 있죠. 근데 그건 인슐린 주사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그 주사기를 한 열 개 정도를 가지고 있는데 한 개 사용을 했어요. 근데 간이시약 검사는 거부했대요. 그러면 그 열 개의 주사기가 마약일까요? 모르죠. 본인이 거부했으니까. 어, 그러면 이게 진짜 마약일까요? 아니면 뭐 다른 투약은 그렇게 하진 않겠죠. 이미 마약에 중독돼 갖고 마약을 그게 생각이 없으니까 새벽 오후 한 시, 두 시가량 되는데 대놓고 어디까지 대한민국이 망가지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강서구에 있는 한 중학교에서 어제 오후 네 시에 삼 학년 재학 중인 애가 이제 종례 끝나고 바로 투신했어요. 육 층에서. 중학생 애들, 특히 여중생 애들은 심리적 변화가 굉장히 큽니다. 예전에 그런 게 뭐, 이건 뭐 흔한 일이라서 이십삼 층인가 이십오 층인가 제 기억이 정확히 아닌데 십팔 층은 이상일 겁니다. 애 엄마가 애를 좀 나무랬어요. 뭐, 근데 문 닫고 자기 방에 들어갔더니 뭐 아무 조용히 이상해서 이제 보니까 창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 가서 보니까 떨어진 거죠. 죽은 거죠. 뛰어내린 거예요. 야, 뭐 심각한 얘기 한 거냐? 아니, 그것도 아닌 거예요. 근데 이 아이, 여중생 아이들의 심리적 변화는 그때는 상당히 그 여러 가지 클 수 있습니다.
글쎄요. 이게 뭐 선생이 뭐 종례 시간에 뭔가 특별한 얘기 사실 그런 걸 했겠습니까? 했어도 뭐 별로. 근데 얘한테는 좀 특이한 얘기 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정확히 이런 경우 가장 아쉬운 게 이런 거죠. 요 나이 또래에 심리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어떤 어떤 얘기라든가 상황에 대한 얘기들의 이런 부분들을 대한 심리부검을 통한 데이터가 있을까요? 선생들이 교육을 하고 그럴 때? 그러니까 가장 아쉬운 게 그런 겁니다. 자살 사건에서 어떤 자살에 이르는 형태의 구체적인 상황에 대한 데이터에 대한 업데이트가 너무 늦고, 사실 이것은 범죄에 대한 건 똑같습니다. 어떤 범죄가 발생했을 때 그 범죄에 발생한 부분에 대해서 이러저러한 부분에 대한 얘기, 그게 게 없어요. 예전에 그런 거예요. 음, 어느 놈이 그런 얘기를 해줬는데, 어, 교생 실습 나온 그 이십 대 초반에 주, 초중반의 선생, 여선생, 교생을 그 고등학교죠. 남자 고등학교 애들이 학교 끝나고 네 놈인가가 집단 강간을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너무 그 선생이 너무 재수가 없고 불행하고, 또 반대로 하, 그거, 그거 저 진짜 저기 학생놈들 완전히 그 범죄 그 관리를 못 해갖고. 근데 분명히 징조가 있었어요. 그 네 놈들은 이전에도 비슷한 비슷한 형태의 그런 비슷, 비슷한 그건 뭐 강간, 집단 강간 아니라 하더라. 그러니까 그런 어떤 데이터들이 선생들한테 제공되느냐, 교육 현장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어, 범죄 현장이든 뭐든 음, 싫어하고 불편해하고 알고 싶지 않아요. 범죄는 많은 사람들이 그러죠. 아이고, 귀찮게 뭐 아주 불편하게 뭐 얘기해도 뭐 그런 얘기를 해서 불편하게 그런 소리를 해. 범죄 얘기. 어, 제가 또 이제 저 케이비에스라든지 시사본부 이런데 아마 이런 범죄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오 년, 육 년 버틴 거 아마 제가 거의 유일할 겁니다.
한 프로그램에. 왜? 그런 얘기 싫어해요. 어, 그 매불쇼에, 정영진 매불쇼에도 예전에 그 이런 얘기 하는데 아주 그 마이너한 꼭지밖에 안 돼. 그리고 좀 특이한, 그래서 이제 보니까 한 달에 한 번 뭐 이렇게 이런. 근데 제가 항상 그런 얘기를 합니다. 뭘 하든 이런 어떤 시사 프로그램이라든가 아니면 방송 프로그램 피디라든가 작가라든가 아니면 뭐 관련된 사람들한테라도, 야, 니네들이 알고 있는 세상에 대한 범죄라든가 어떤 그 이 팩트라고 하는 것이 실제 팩트겠느냐? 이게 소셜 이벤트가 아니겠느냐? 니들이 사실이라고 생각하는, 믿는 어떤 것이 실제로 그게 그거일 것 같니? 남들이 주는 어떤 사실에 대한 지식이 그냥 그렇게 듣기 편하니까 그런 거고. 그러니까 윤석열 같은 소위 그 이 대포쟁이 검사 같은 사람들이 대통령이 나올 수 있는, 대통령이 당선될 수 있는 그 토대는 니네들이 만들어준 거 아니냐? 음, 사건과 사고, 그러니까 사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되게 작고 별거 아닌 것 같은 것을 제대로 기록하고 기억하지 않으면은 결국은 이거는 어, 여론에 휩쓸리건 아니면 뭔가 이 별거 아닌 거에 휩쓸리거나 그건 훨씬 더 많은. 그래서 사건 사고에 대한 제대로 된 분석과 판단. 그래서 아이들한테도 범죄에 대한 분석, 범죄학, 사회학 이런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제가 누누이 하지만 제 입만 아프죠. 사실 뭐 떠들어봤자. <laughs> 음, 제가 계속 아, 음, 쪽팔리고 부끄럽고 아니면 남들보다 돈도 못 벌고, 저 나름 다른 사람 애들보다 공부 많이 했습니다. 유학 갔다 온 거, 그거, 그거 뭐, 그거 못지않게 저도 공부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그거 못지않게 여러 부분에서 경험도 많이 했습니다. 어, 네? 시덥지 않은 새끼들이 저보다 돈 훨씬 많이 벌고 높은 지위에 있고, 근데 그럼 뭐 그렇지만은 음, 진짜 중요한 게 뭘까? 저는 그게 그게 저, 저를 잡고 있, 저, 제게, 저의 지금을 잡고 있는 겁니다. 아, 어쨌든, 아이고, 뭐, 쓸데없는 소리 하니까 이렇게 딴, 저기, 시간이 훌쩍 가네요.
어, 모텔에서 일하는 칠십 대의 할머니 직원이죠. 사실은 뭐 모텔 같은 데에 그러니까 카운터 봐주는, 카운터 보고 뭐 이렇게 메이드 하는 게 월급 많이 줄 수 없으니까, 어, 나이 많으신 분들 보통 칠, 육십 대, 칠십 대, 요즘 육십 대도 없습니다. 칠십 대 분들이 한테 뭐 이렇게 메이드하고 뭐 카운터 보게 야간에 모인, 무인은 너무 애새끼들이 엉망으로 해갖고. 근데 여기에 문제가 뭐냐면 도시 외곽이라 이런 데도 장기 투숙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장기 투숙하는 애들은 뭐 이걸 뭐 사실 장기 투숙하는 거는 모텔도 좋고, 왜냐면 고정적으로라도 한 달에 뭐 삼사십만 원, 요즘 삼십만 원 아니죠. 한 사오십만 원 넘겠네요. 고정적으로 얻을 수 있고 그러니까 그것도 있고. 근데 이제 근데 문제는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는 어, 신원이 좀 불명확하거나 사실은 좀 여러 가지 단기적인 그 이 공간에 있, 있으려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범죄자들도 적지 않고요. 대구시 그 효목동에 있는 데서 칠십 대 여성, 사실 강간하고 죽인 거죠. 그러니까 강간하려다가 아마 죽인 거죠. 강간살인. 음, 이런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간 당하고 그냥 뭐 신고 안 하고 그냥 끝나는 경우도 많고, 나이 칠십 대 여성인데 누가 그런 거에 관심, 관심이나 쓰겠습니까? 아무튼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런 이 사건을 보면서. 예전에 제가 근무했을 때도 이런 소위 이제 도시 외곽 아니면 지방의 중소도시의 이런 범죄들, 성범죄, 이제 모텔에서의 노인에 대한 성범죄. 자, 잠깐 마치겠습니다.